안녕하세요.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. 예, 오늘 칠월 이일 에, 토요일입니다. 아, 활기찬 주말이에요. 아, 근데 활기찬 주말이긴 한데, 아, 콜을 제대로 못 잡았습니다. 아, 그 한 시, 한 시경에 콜이 좀 많이 떴는데, 아, 어설프게 고르냐고 그 타이밍을 싹 놓쳤더니 그냥 시간이 그냥 훌딱 지나가 버렸어요. <laughs> 지금 네 시 오십 분입니다. 아, 그래서 이제서야 첫 콜 잡아요. 아, 약간 그냥 아무거나 그냥 뭐 잡을 걸. 아, 그 고른다고 그냥 그러다가 콜을 그냥 다 놓쳐버리고. 아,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. 이거, 이거 완전 초보입니다. 초보. <laughs> 아이, 뭐. 또 지금부터 하면 또 돼요. 또 이 대리라는 게 모르는 겁니다. 저녁에 시작했지만 폭풍우가 몰아치듯이 그냥 쫙 또 붙어줄 수가 있거든요. 그러길 바라야죠. <laughs> 아, 지금 운서동에서, 어, 풍무동 가는 콜입니다. 요금은 칠만 원이에요. 아, 여기 예약이, 예약 타임이 걸려가지고, 아, 요거서 버스 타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송도 신도시예요, 지금. 그래서 삼백이십 번 버스를 타면은 여유 있게 갈 것 같아요. 자, 아까 말했듯이, 아, 늦게 시작했지만, 그리고 첫 콜 잡은 것도 썩 좋은 콜은 아니지만 이게 모르는 겁니다. 에, 제가 오늘, 어, 뭐 실망하지 말고, 어, 하면 된다, 끝까지 해보자 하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근데 될, 잘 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게 한 서른 개는 그래도 찍어줘야지 이게 또 체면이 쓰는 건데, 이거 스무 개, 스무 개 찍고서는 그러면 안 되는 건데, 아, 하여튼 제가 이 말을 했으니까 일단 열심히 해야 되겠죠. 아, 이게 또 이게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, 요게. <laughs> 예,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, 아, 달려보겠습니다. 예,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예, 지금 여섯 시 삼십오 분이에요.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대기하고 출발했습니다. 대기비가 이천오백 원 붙었습니다. <laughs> 아, 여기 뭐 처음 오는데요, 여기. <laughs> 진짜 처음 오는 데입니다. 아, 그래서 빨리, 아, 버스를 타고, 버스를 타고, 아, 어디야? 아, 무슨 역이죠, 그게? 그, 분당, 아, 분당선이래. 아, 맨날 분당선만 타다 보니까 그 분당선뿐이 모릅니다. <laughs> 계양역, 아, 계양역으로 가서 다시 공항으로 가야죠 뭐. 아, 갈 데가 없습니다. 예. 아, 이거 하나 붙어줘야 되는데, 아, 아니면 아까 약속한 그, 어, 늦게 시작해도 삼만 원을 할 수 있다. 아, 그 약속 못 지키면 안 되는데 아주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빨리 영종도 가서 한 구만 원짜리 맞아줘야 돼요. <laughs> 구만 원짜리 맞아줘야지, 아, 목표치 됩니다. 아, 영종에서 물 먹으면은, 아, 물 먹으면은, 아, 이거 생각하기도 싫습니다. <laughs> 예, 다시 영종도로, 아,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지금 운서역에 왔습니다. 저 일곱 시 이십 분이에요. 예, 여기 운서역이요. 아, 오다가 콜이 하나 떴어요. 떠서 처음에는 좀, 아, 시간이 좀 안 될 것 같다 싶어서 안 잡았는데, 그 중에 한 콜이 안 빠지고 계속 남아 있었어요. 팔만 원짜리가. 아, 근데 그게 상계동 가는 거라서 시간은 되겠더라고요. 바로, 바로 운서역 근처래 가지고 잡았어도 됐는데, 아, 왠지 좀 상계동 가면 그 다음 이어지질 못하고 끝일 것 같아 가지고 일단은 참았습니다. 아, 이거, 그거 안 빠지고 한참 떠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걸 잘한 건지 못한 건지, 그냥 빨리 콜을 잡으면은 상계도를 안 잡은 게 잘한 거고, 만약에 콜 못 잡고 죽으면은 상계돌, 상계동을 안 잡은 걸 아주 못한 거고 <laughs> 그럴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한번, 어? 그 저저번 주도 그렇고 저번 주도 그렇고 아주 그냥 운행 시간 긴 거에 아주 질려가지고, 근데 물론 지금은 차가 안 막혀가지고 한 시간으로 나오긴 했어요. 어, 했는데, 하, 상계동이라는 그 자체 <laughs> 일단 하여튼 넘겼습니다. 예. 아, 뭐, 뭐 하나 더 뜰 거예요. 어, 커피 한 잔 딱 마시면서 느긋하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여기서 팔, 구만 원짜리 자꾸 나가야 하는데, 아, 뜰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한번 잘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아, 바로 잡았습니다. 아, 바로 잡았어요. 지금 시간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. 아, 지금 운서동에서, 에, 반포동 가는 콜이에요. 요금은 팔만 원입니다. 상계동 안 잡길 잘했습니다. <laughs> 아, 바로 떠졌어요. 바로. 아, 요런 또 이렇게 또 운이 또 따라줍니다. 요렇게. 아, 잘하면은, 어, 오늘 한, 어, 약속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. 아, 희망이 좀 보입니다. 이제 팔만 원짜리 잡아가지고 어, 강남 가서, 강남 가서 이제는 분당 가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거 좀 타면은 이제는 쭉쭉 올라갈 확률이 커요. 예, 반포동으로 가겠습니다.
운행 끝냈습니다. 예, 반포에 왔습니다. 여덟 시 사십 분 됐어요. 운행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한 십 분 좀 넘게 대기했나? 어, 대기료 오천 원 붙었어요. <laughs> 아, 대기료 십 분 좀 넘는데 오천 원이면 좀 대기할 만해요. <laughs> 아, 자, 이제는 강남에 왔으니까 뭐 주말이라서 뭐 콜은 뭐 무지하게 많진 않겠죠. 많지 않겠는데 그래도, 그래도 좀 있지 않겠다 싶습니다. 그냥 지하철을 타고 여기보단 그래도 강남 한복판으로 가는 게 뭐 그래도 낫겠죠. 강남 한복판에서 뭐 중심 쪽에 있어가 있으면서, 어, 퀵보드로, <laughs> 퀵보드로 한 이 점 오 킬로미터, 좀 길면 삼 킬로미터. 아, 삼 킬로미터는 약간 길더라고요. <laughs> 삼 킬로미터는 만약에 기역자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떨 때 멀더라고, 삼 킬로미터가. 네, 일단 강남 한복판으로 가면서 콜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이만 원, 삼만 원, 재수 좋으면 오, 육만 원. 아, 이거 뭐 이렇게 붙어 주겠죠. 오늘 삼십만 원을 향해 한번 계속 달려 보겠습니다. 네, 콜 잡았습니다. 아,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. 아, 콜은 몇 개 떴는데, 아이고, 웬만한 마음에 드는 콜이 별로 안 뜨고, 마음에 드는 건 또 못 잡고 <laughs> 또 그러네요 또. 아, 이제서야 잡았어요. 아, 아직 썩 좋은 건 아닙니다. 고르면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삼성동에서, 어, 원문동 가는 콜입니다. 요금은 삼만 삼천 원이에요. 뭐 금방 가겠죠 뭐. 예. 자, 원문동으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예, 지금 열 시 삼십오 분 됐습니다. 아, 과천에 왔어요. 아, 과천에 왔는데, 과천에 뭐 가끔 뭐 콜이 뜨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. 내가 가면 안 뜨는 거. 아, 참 이게 그 남이, 남이, 남이 떠기 더 커 보인다는 그런 맥락이죠. 아, 제가 오면 안 떠요 또 자동이. 다른 데 저 멀리 평, 평촌 뭐 그랬을 때는 과천에서 막 뜨더니만 오니까 안 떠요. <laughs> 아, 그걸 뜨겠죠. 아, 운행 끝내가지고 지하 주차장에 나오는데, 요거는 뭐 기업 상무님이세요. 거기 뭐 법인 코리아 임원분들이 많죠. 오히려 제가 어, 고맙습니다 상무님 이거보다, <laughs> 이거보다 고객님이 손을 깍듯이 하고 폴더 인사를 합니다. 아, 부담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가끔 이런 고객님들 많아요. 뭐 대리기사님들 수고, 수고하신다, 이건 당연한, 수고한다 생각하면 당연한 거고, 어, 절대 뭐 무시 같은 거 안 하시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. 오히려 진짜 더 깍듯하게, 어, 저희한테, 대리기사들한테 오히려 더 깍듯하게 인사하고 그런 분들 꽤 많습니다.
예, 매너 있으신 분들이죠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저희 뭐 법인콜 하면서도 좀 더, 아, 친절하게 하려고 좀 노력하는 건 사실입니다. 아, 자, 이제 뭐 지하철역으로 가서, 아, 아무래도 지금은 사당보다 아무래도 평촌 이거 인덕원 쪽이 낫겠죠? 아, 인덕원 쪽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지하철, 아, 전철, 전철이나 버스 타면 금방이니까는, 예, 지금 뭐 사당 가봤자 별 볼이 없을 것 같아요. 차라리 인덕원이나 평촌역, 아, 그쪽을 보는 게 오히려 낫다는 좀 판단이 섭니다. 지금 생각으로는 뭐 도찐개찐이긴 한데, 아, 그나마 좀 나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쪽으로 인덕원 쪽으로 일단은 이동을 하겠습니다. 네, 콜 잡았습니다. 아, 저 갈현동에서, 아, 연수동 가는 콜이에요. 요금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. 결국은 인천입니다. 인천. 결국은. <laughs> 아, 이거, 이거 연어도 아니고 말이야, 이거. 아, 일단 별로 만만한 게 별로 없었어요. 아, 별로. 요거 가서 인천 삥바리 위주로 해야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오늘 서른 개 못 하겠는데. 아, 네, 연수동으로 가겠습니다. 네, 운행 끝냈습니다. 에, 지금 열한 시 오십오 분이에요. 연수동에 왔습니다. 에, 힘찬병원이 근처예요. 에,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에, 금방 왔어요. 이제는 송도, 예, 송도라네. 연수동 오면은, 어, 인천 삥바리가 아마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하나는 일단 잡았어요. <laughs> 하나 일단 잡았습니다. 바로 코앞에 떠 있더라고요. 아무도 안 잡길래, 예, 그냥 잡았습니다. 예, 지금 연, 바로 옆에 연수동에서, 아, 송도 신도시 가는 콜입니다. 요금은 이만 원이에요. 아, 요거 잡고 송도에서 한 번 더 구월동이나 연수동 쪽 한 번 나왔다가 다시 한번 딱 들어가면은, 아, 얼추 좀 할 것 같습니다. 아, <laughs> 얼추. 아, 근데 착지도 그나마 나쁘지는 않아요. 이게 팔공구만 아니면 됩니다. 아, 그놈의 팔공구 진짜. 에, 송도 신도시로 들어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에, 열두 시 이십 분이에요. 송도입니다. 송도. 에, 경찰청 아주 가운데는 아닌데 팔공구보다는 나아요. 어, 조금만 걸어가면 경찰청 쪽이에요. 자, 이제는 아마 여기서 분명히 또 분명히 나가는 콜 이만 원짜리 연수동, 연수동이 제일 좋죠. 연수동, 동춘동, 옥련동이. 아, 구월동도 좀 멀더라고요. <laughs> 한 이만 원짜리 나갔다가 다시 하나 딱 들어오면 좋겠습니다. 아, 근데 울리는 게 없네. <laughs> 콜이 울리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바닥에 떠 있는 것도 없고. 자, 조금만, 조금만 지켜보겠습니다. 조금만, 조금만 있으면은 분명히 제가 뜰 확률은 한 육십 퍼센트, 예, 육십 퍼센트.
예, 뜰 거예요. <laughs> 예, 나갔다 다시 들어오는 걸 한번 잘 한번 또 보겠습니다. 예, 콜 잡았습니다. 예, 바로 잡았어요. 지금 열두 시 이십이 분입니다. 일 분 있다가 <laughs> 잡았어요. 지금 저기 송도동에서 아, 청학동 가는 콜이에요. 청학동인데 바로 연수동하고 붙어있는 청학동입니다. 거의 연, 힘찬병원 옆이라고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예, 계획대로 돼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청학동으로 힘찬병원 옆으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열두 시 사십오 분이에요. 아, 금방 옵니다. 아, 자, 지금 십 분이면 끝나는 거리입니다. 아, 한 운전 한 십 분 했을 겁니다. 십 분. 예. 아, 이제는 삥바리 두 개 탔으니까는, 아, 마지막 삥바리 하나 복귀콜을 가든가, 아니면 구월동이나, 어, 거기 갔다가 복귀콜 가는 것도 괜찮고. 예. 아, 예전처럼 이게 삥바리가 많지는 않네요. 아, 예전에 진짜 많았었는데, 그래도 뭐 요 정도면, 요 정도면 뭐, 아, 그래도, 아, 그렇다고 지금 예를 들어 가지고 금액이, 금액이 조금 뭐 좋다고 오천 원, 만 원도 좋다고 해가지고 엉뚱한 데 가면 안 됩니다. 예, 절대 안 돼요. <laughs> 아, 옛날에 그렇게 많이 당했죠. 금액 좀 좋다고 해가지고, 아, 금액이 좋으니까 가자 해가지고 갔어요. 갔는데 웬걸, 아유, 그 금액 한 일, 이만 원 더 쳐줘가지고 갔는데 이건 더 죽잖아요. 몇 시간 죽잖아요. 콜도 없고. 그런 경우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요즘 같은 경우는 제 머릿속에 있는 지역 있잖아요. 본인이 선호하고 좋아하는 지역. 뭐 기사님들이 좋아하는 지역은 뭐 다 정해져 있죠. 그 외에 또 몇 가지만 또 뭐 기사님마다 틀린 데가 있으니까는, 전 그런 데 외에 뜨면은 웬만큼 금액 좋아가지고는 안 가요. <laughs> 웬만큼. 예, 예를 들어서 오, 한 삼만 원짜리가 적정 금액인데 한 사만 원, 뭐 오만 원 뜬다 그래도 웬만하면 안 갑니다. 예, 그냥 저는 끝까지 버틴게요. 제가 머릿속에 두고 있는 그 지역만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죽는 한이 있더라도. 예, 그게 나아요. 개고생 안 하고. <laughs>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니니까는. 아, 이제 또, 아, 또 하나 들어올 거예요. 예, 여기서는 송도 가는 거 많습니다. 아까도 송도 가는 거 잡았듯이 송도 가는 거 자동, 예, 분명히 들어올 거예요. 토요일이라서 토요일 날, 예, 이쪽 연수동 요쪽은 삥바리 천국입니다. 오늘은 좀 약간 좀 시원찮아서 그렇지 <laughs> 분명히 뜰 거예요. 예, 마지막 복귀콜 한번 잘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
콜 잡았습니다. 아, 복귀콜 잡았어요. 에, 생각대로 됐습니다. 야, 이거 뭐, 뭐 십만 원짜리 잡은 거보다 이거 세 콜 생각대로 된 게 아주 기분이 더 좋은데요, 아주. <laughs> 아, 지금 아, 그 연수동에서 아, 송도신도시 가는 콜이에요. 요금은 이만 원입니다. 예, 만 육천 포인트인가, 그러니까 이만 원이지 뭐. 아, 이제 어, 얼추 이제 서른 개 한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아, 정확히 계산을 안 해봤는데 한 몇천 원 모자르는 서른 개 같기도 하고, 아, 그러면 서른 개 한 게 아닌데, 그럼 서른 개 한 게 아닌데, 그럼 삥바리 하나로 타야 되나? 아, 근데 피곤해요, 오늘. <laughs> 오늘 많이 피곤해요. 예, 나 복귀콜 잡았으니까는, 예, 송도로 가겠습니다. 네, 송도에 왔습니다. 예, 지금 한 시 이십 분이에요. 한 뭐 십몇 분 걸렸습니다. 요것도. 어, 이거 송도에서 연수동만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 아주 그냥 쏠쏠합니다. 아, <laughs> 재밌는데요, 아주. <laughs> 세 개, 세 개 육만 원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이제는, 아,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되나, <laughs> 한 번 또 왔다 갔다 해야 되나, 솔직히 생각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예. 분명히 또 연수동 가는 거 또 하나 뜰 것 같은데, 느낌이. 느낌이 사, 이만 원짜리 또 하나. 그러면 또 왔다 갔다 해서 사만 원인데. 에, 일단은 여기서 킥보드를 타고 경찰청 쪽으로 일단은 시원하게 일단 이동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 좀만 걸어도 지금 더워요. 오, 아까는 낮에는 뭐 얼마나 푹푹 찌던지. 아, 이제는 더워서 어떻게 일을 하냐. 지금 또 장마철이라고 또 비 오면 또 찝찝하죠. 이제 한 일, 이 주 지나봐요. 이제 푹 찝니다, 이제는. 아, 정말 힘들, 힘들 날이 오는데 걱정이에요. 아, 또 여기 마침 또 킥보드가 또 있네. 또 얘가 딱 또 기다리고 있어요. 자, 이제 경찰청 쪽으로 일단 킥보드를 타고 빨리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각 한 시 사십 분입니다. 한 시 사십 분이에요. 아, 두 시 전에는 퇴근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뭐 한 뭐 일, 이만 원 더 벌려고 했다가, 아유, 더워 죽겠습니다. <laughs> 땀도 나고, <laughs> 땀도 나고. 그래서 지금 차를 찾아가지고, 아, 여러 군데 전화하니까는 횟집 연 데가 딱 한 군데가 있더라고요, 송도에. 그래서 거기서 지금 시원한 물에, 물에, <laughs> 물에 좀 만들어 놓으라고 그래가지고, 그 물에 지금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시원하게 물에 하고, 또 집에 또 저기 보드카가 하나 있는데, 보드카에다가 토닉워터, 토닉워터 섞-, 섞어서 한 잔 그냥 칵 하고 그냥 자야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도, 아, 아까 두 번째 콜 영종 들어갔을 적에, 어우, 엄청 막 피곤하고 막 졸리더라고요. 어, 어제 잠을 한 대, 다, 다섯 시? 그 정도 잤는데, 한 열 시 정도 깨가지고 잠이 일찍 깨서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 아, 그랬더니 여지없이 그냥 저녁 되니까 피곤이 막 밀려오더라고요. 그런데 아니다, 이 그래도 해자. 예, 삼십만 원 오늘 무슨 일이었어도 채워야 되겠다. 내가 또 한 말도 있고, 아, 그게 또 동구, 동기 여부가 된 것 같아요. 예, 마지막 타임, 아, 두 번째 후, 두 번째는 아니구나. 세 번째 콜부터는 그냥 악으로 탄 것 같아요. 아, <laughs> 피곤한데, 피곤한데 그냥 탔어요. 딴 데 같았으면 그냥, 아, 대충 하고 들어오자 그랬을 텐데, 한번 서른 개 한번 채워보자. 아, 근데 요즘 조금만 좀 신경 써서 하면은 서른 개 채우는 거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더라고요. 제 주변의 기사님들 뭐 서른 개 쉽게 합니다. 아, 요즘에 조금만 신경 쓰고, 어, 프로그램만 잘 갖추고 하면은 서른 개 하는 건 뭐 요즘 어렵지 않더라고요. 오히려 예전보다 희한하게 어떻게 보면 서른 개 채우기가 더 쉬울 때가 많아요. 코로나 이전 때보다. 어, 왠지 모르겠어요. 분명히 코론, 코로나 이전 때보다 뭐 활성화가 안 됐을 텐데 이상하게도 어, 서른 개 채우기가 쉽더라고요. 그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요즘 그래요. <laughs> 그러니까 어영 어영부영 대충 하면 그냥 서-, 스물다섯 개 하고, 예전에 코로나 전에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그때는 스물다섯 개, 일곱 개 하면은 아, 무지하게 잘 찍었다 하고 들어올 때가 많거든요. 근데 요즘엔 스물다섯 개 하면은 좀 아쉬워요. 요즘에는 왠지 모르겠습니다. 아, <laughs> 왠지 일이 많아진 것도 아닌데, 아, 이상해요. 하여튼 그래요. 하여튼 아, 오늘 목표치는 얼추 했습니다. 아, 뭐 몇천 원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래요. 그래도 피곤한데 이렇게 또 열심히 하니까 또 퇴근하면서 아, 마음은 기분은 또 상쾌합니다. 네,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